결국은 대인관계도 다른 사람하고 함께하는 작업, 손을 붙잡고 이야기를 하고 감정을 주고받으면서 하는 일종의 관계 댄스 같은 건데, 그걸 자꾸 독학을 하신다는 거, 독학. 어떤 사람하고 막 말다툼을 하고 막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막 싸울지도 모르고 이런 상황이 되면 피가 심장 쪽, 몸통 쪽으로 몰리면서 팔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서 팔다리가 부들부들 떨려서 약간 대처를 못하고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번에 어쨌든 이 개인주의 중심으로 관계하는 법을 알려드리긴 할 건데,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 근데 이 개인주의라는 게 말은 되게 멋있는데 어떻게 보면 관계 부분에서 남하고 부딪히는 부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리고 그게 좀 감당이 안 되니까, 좀 더 이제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좀 멘탈이 쿠쿠다스 같은 분들이 개인주의로 많이 살아요. 그래서 점점 더 어떻게 도망쳐가는 컨셉으로 개인주의를 하게 되면, 아무리 제가 예를 들어 멘탈이 너무 약하면, 상처를 너무 받고 멘탈이 너무 약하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도망치는, 막 예를 들어서 무술이라 그러면 격투기라든가 MMA 아니면 무기술, 우리 하는 무슨 검술, 약간 아무리 가르치면 뭐예요? 여기가 이게 쫄보여서 이게, 예? 이 새가슴이어서, 가슴이 하도 뛰고 손발이 후들후들 거리고 하늘이 노랗고 그러면 그걸 백날 배워야 쓸 수가 없어서, 이렇게 자기가 너무 상처를 잘 받는 분들, 상처를 너무 잘 받고 관계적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신 분들은 그런 거를 별도로 좀 하셔야 돼요. 좀 하셔야 돼서 그런 거 관련해서 오늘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나 제가 진도 이렇게 나가다가 하나는 이제 집에서 이제 마인드 컨트롤처럼 하는 방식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관계를 맺으면서 하는 방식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제가 이따 얘기해 달라고. 예. 자, 그러면 뭐 다른 분들 오시기 전에 저 이제 가을 겨울이 돼서 이제 수강생 모집하는 거, 그거 잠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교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드디어 요즘 날씨가 쌀쌀해져서 이제 지금 찍고 있는 때가 10월 초중순인데 드디어 이제 가을 겨울 시즌 상명학 신규 수강학인 모집, 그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서핑, 사진에다 이렇게 서핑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상명학에서 수영을 가르치진 않고요. <laughs> 이 대인관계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유튜브 상에서 뭐 저희 채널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연애라든가 뭐 직장 사회생활이라든가 또는 뭐 심리학 채널 같은 데서 인간의 심리 같은 거 보시면서 대인관계에 관련한 이런 부분들의 정보를 많이 보시고, 상명학 구독자분들도 당연히 대인관계라든가 연애, 인간심리 이런 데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시청을 하실 텐데, 이게 대부분 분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저희 이제 제자분 중에 이제 뮤지션인 분이 있는데, 뮤지션인 분이 이제 디제잉 같은 거 같이 하시면서 최근에 이제 스윙 댄스 동호회에서 이제 이렇게, 음악을 담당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스윙 댄스 하는 영상 같은 거 이렇게 가끔가다 이렇게 SNS에 올려주시고 그래서 구경도 하는데, 이 대인관계가 이렇게 댄스, 이렇게 춤을 추는 것과 되게 비슷하다는 걸 대인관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잘 망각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여름 시즌에 신입 모집했을 때 저희가 이번에도 한 두 분 정도만 모집을 할 거고요. 왜냐면 이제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이렇게 적게만 모집을 하는지. 항상 저번 여름 시즌에는 세 분을 저희가 받아서 지금까지 인연을 계속 맺고 있는데, 그때 오신 분들 중에 좀 공교롭게도 이 시선 공포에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근데 상명학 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자기가 뭐 남들 앞에서 말을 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다든가, 뭐 낯을 가린다든가, 시선을 좀 어디다 둬야 할지 뭐 시선에 불안이 있다든가, 이렇게 되면 되게 좁은 개념으로 대인관계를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선 공포를 없애면 대인관계가 잘 되겠지, 또는 뭐 말을 조금 매끄럽게 할 수 있으면 대인관계가 잘 되겠지 그러는데, 이게 네티즌 분들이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허공에 혼자 섀도우 복싱 한다고.
제가 그래서 여기 서핑을 올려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서핑을 한다던가 수영 같은 걸 하고 싶으시면 이거 나중에는 혼자 이렇게 바다에서 멋지게 뭐 양양 같은 데 가서 파도 위에서 멋지게 서핑도 하시겠지만 처음에는 균형 잡기 어렵고 어떻게 하는지 감을 익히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분들, 저 같은 코치나 선생님이 되겠죠. 이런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해보면서 아, 밸런스를 이렇게 잡고 이럴 때 이렇게 몸에 힘을 쓰는구나, 이렇게 영향을 받으면 이제 발전하기가 쉽잖아요. 근데 대인관계를 결국은 대인관계도 다른 사람하고 함께하는 작업, 댄스 스포츠처럼 손을 붙잡고 이야기를 하고 감정을 주고받으면서 하는 일종의 관계 댄스 같은 건데 그걸 자꾸 독학을 하신다는 거예요. 독학. 물론 지금은 정보가 많이 인터넷상에 있기 때문에 책도 있고 영상도 있고 뭐 좋은 이야기도 많고 그래서 유튜브 상에서 뭐 대인관계 관련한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관계는 결국 관계의 댄스 스포츠이기 때문에 관계를 맺는 훈련을 통해서 관계를 하셔야지 관계를 어떤 정보만 취득하는 방식으로는 불충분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냉정하잖아요. 대인관계를 여러분들이 하는 이 사회란 곳에서의 대인관계는 일명 사회생활이라고 그래서 경쟁도 하고 어떤 호감을 갖고 자기의 매력도 어필해야 되고 자기가 알아서 친구도 만들어야 되고 때로는 나를 미워하거나 갈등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고 어떻게 우열의 경쟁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자기가 대인관계 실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안전한 훈련의 어떤 환경을 가지긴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상명학은 대인관계의 공부를 하는 곳이고 학당이고, 또 여기 오신 분들은 저희들은 대인관계를 세련된 배려의 기술이라고 저희들이 정의를 내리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매너 있고 서로 누가 싸우거나 미워하는 사람 없이 여기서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서 이렇게 손을 붙잡고 서핑을 연습하듯이 여기는 선생님하고 같이 뭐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대화도 주고받고 본인의 문제도 얘기하고 관련한 강의도 듣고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관계를 조금씩 실력을 발전시켜 나가고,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처지에 있는 다른 동료들, 여기 보통 20대에서 40대까지의 청춘 남녀분들이 주로 많이 계셔서 상당히 젊은 곳인데 여기 와서 동성 또는 이성 이런 분들하고 서로 어울리면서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관계 훈련을 해나가는 자체가 대인관계가 발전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인데, 너무 독학으로 정보, 정보 이렇게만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청춘 남녀분들이 만약에 이걸 보고 계신다 그러면 연애들 많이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때 연애를 잘 못하는 사람한테 대인관계 분야 또는 심리학의 분야에서 조언을 주는 가장 주류적 결론이 뭔지 아마 웹상에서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연애를 잘하고 싶어도 만약에 당신이 남자이고 여자하고 연애를 하고 싶거나 여자로서 남자하고 연애를 하고 싶으면 이성과 교제를 하려는 그런 좁은 썸 타고 연애하려는 그런 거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 대 사람, 사회생활, 일반적인 대인관계 접근으로서 조금은 부담을 낮춰놓고 안전한 관계성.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그냥 꼭 호감 있고 고백하고 사귀자고 이런 것들은 뭐 거절이 있고 실패가 있지만 그냥 직장 동료, 학교 친구, 모임의 동료로서 인간적인 교류를 맺는 건 실패의 가능성이 아주 낮잖아요. 그렇게 안전한 환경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관계를 해나가다 보면 경험도 쌓이고 여유도 쌓이고 어느 정도 노하우도 가지게 되니까 그걸 토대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연애라든가 결혼이라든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자기가 잘하려는 어떤 목표 또는 뭐 시선공포, 낯을 가린다, 응? 나는 좀 사람들하고 어울릴 때 좀 민감해서 사람들하고 부딪힌다, 이런 어떤 특정한 문제만 딱 집어서 이렇게 해결하려는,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이런 지엽적인 정보를 가지고서 혼자 독학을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문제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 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관계라는 자체가 훈련이 가장, 정보보다는 훈련이 더 중요하고 그 배운 정보를 토대로 안전한 상태에서 가볍게 훈련하고, 이게 만약에 격투 스포츠라 한다면 가볍게 안전 보호장구를 갖추고 가볍게 스파링하는 것처럼 그렇게 훈련을 해나가야 된다는 거, 그런 부분들을 잘 몰라서 실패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가을 겨울 시즌에 두 분 정도 신규 수강 학인을 모집한다는 것도 이게 정보만 전달하고 가르쳐 드리는 거 뭐 수백 명이고 수천 명이고 그냥 가리지 않고 다 수강 학인 받아서 다 이렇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면 되지만, 이게 아니라 제가 직접적으로 손을 붙잡아 드리고 여기 사진에 보이는 이런 서핑을 가르쳐주는 어떤 선생님처럼 제가 직접 손을 붙잡고 얘기를 하고 그분에 대한 판단도 하고 조언도 해드리고 필요해서 그분의 문제를 해결한다거나 대인관계적 목표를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제가 캐치한 게 있으면 그런 걸 별도로 강의 시간에 꺼내드리고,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좀 케어적 부분, 실제적으로 제가 수강 학인이 된 분들하고 관계를 맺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여기 좀 또 화면상에 이렇게 작게 채팅방 올라가지만 되게 많은 분들, 수십 명 이상의 분들이 기존 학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관계성을 맺어가면서 제가 여유분에 남는 부분에서 한두 분 정도 이렇게 수강 확인 받아서 그분들하고 관계를 넓혀가는 방식이라서 매번 1년에 한 3번, 4번 정도만 수강 확인을 모집하고 그때 뭐 적으면 한두 명, 많으면 두세 명 정도까지밖에 모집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10월 달이니까 아마도 뭐 넉넉 잡아도 10월 말 전에는 마감이 될 것 같은데, 그때 두 분 정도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들 저기 고참 이렇게 신청 양식대로 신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아마 여기 자원봉사하는 우리 고참분들, 고참 수강하신 분들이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럼 이렇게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예. 그래서 괜찮다 생각하시면 신청을 해서 한번 이번 가을 겨울에 인연을 맺어봤으면 좋겠고, 뭐 최근에 벌써부터 막 크리스마스 시즌 막 망년회 얘기하던데, 또 망년회 때 또 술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가까운 사이가 금방 될 수 있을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안내 영상 말씀드리니까 두 분, 예, 한번 인연을 만들어 봅시다. 자.